야베스 기도라는 책에 보면 존이라는 사람이 천국에 가서 베드로의 안내를 받으며 천국의 이곳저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황금길과 또 아름다운 천태, 또 이 천사들의 황홀한 찬양을 들으며 이곳저곳을 구경하다가 커다란 창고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창문도 없고 문만 있는 이 창고, 다른 곳은 다 보여주는데 유독 이 창고만 보여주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궁금한 존이 베드로에게 여기에는 무엇이 있느냐고 물어보자 베드로가 말하기를 이 창고는 안 보는 게 더 좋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더 궁금해서 그 창고문을 열고 안을 보게 되었습니다. 창고문을 열자 바닥부터 천정까지 선반이 가득히 있고 선반마다 선물 보따리가 가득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존이 베드로에게 이 선물 보따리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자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려고 응답의 선물 보따리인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대로 이곳에 이, 이 방치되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선물 보따리를 오늘 말씀에 빗대어 말하면 오늘 이 삼 절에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이 담긴 이 창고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고 이 땅의 이 계획을 이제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획을 들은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거리를 뛰어다니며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저가 이 눈물로 예언해서 예레미야를 가리켜서 눈물의 선지자, 눈물의 예언자라는 별명이 예레미야에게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다가 삼십이 장에 보면 이 시드기야 왕에 의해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왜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두었을까요? 예레미야가 이 선포하는 내용이 자기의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하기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바벨론에 망할 것입니다. 왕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니 바벨론에 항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예언이, 이런 예언이 메시지가 왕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안 좋기도 하고 또 자기의 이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고 백성들에게 이 낙심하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희망을 선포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이 백성들을 이 두려워 떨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보기에는 애굽을 의지하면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것 같은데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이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선포하니 왕의 입장에서는 이, 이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내가 바벨론에 두 눈이 뽑히고 종으로 끌려간다는 말을 들으니 좋아할 왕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삼십삼 장이 예레미야에게 다시 한번 허락하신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이때 하나님이 내가 누구인가를 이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하나님을 이 세 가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일을 만들고 그 만든 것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이 세 단어는 하나님의 창조 기사에서 하나님의 이 창조 사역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즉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하나님에게는 이 불가능이 없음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성취하시는 이 단어의 이 시제는 이제 분사형입니다. 우리에게는 없지만 이스라엘 히브리어는 이, 이 분사형은 이 계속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이 계속적으로 이 성취하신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로부터 지금까지 또 미래에도 이 계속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인생을 한편의 이 드라마라고 흔히 얘기합니다. 또는 내 인생을 쓰면 한 권의 책으로도 부족하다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내 인생을 계획하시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내 인생의 이 드라마, 그러면 내 인생의 작가, 내 인생의 이, 이 드라마의 작가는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모든 이 드라마에는 가장 먼저 이 대본이 작성이 됩니다. 그 대본에는 작가의 아이디어, 또 생각, 의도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작가의 의도 중에 하나는 이 시청자들의 애를 태우는 게 작가의 의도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착한 사람은 계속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악한 사람은 잘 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사건의 정황을 우리는 다 알고 있지만 배우자들은 서로 몰라서 갈등하는 장면들을 보여줍니다. 서로 만나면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서로 얘기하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데 얘기를 하려고 딱 하면 누가 이 찾아오거나 핸드폰이 울려서 얘기를 못합니다. 또 딱 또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려고 하면 나는 택시를 타고 만나러 가면 그 사람은 택시를 타고 만나러 오고, 나는 만나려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상대방은 엘리베이터로 올라오고 해서 어긋난 만남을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애간장을 태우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연출이 뛰어나고 연기자들이 연기를 잘해도 이 대본이 좋지 않으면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전지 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가장 좋은 대본을 가지고 계심을 내가 믿고 있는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기획하는 작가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을 연출하는 이 연출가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대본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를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 보니 그 결과는 우리가 뻔하고 뻔한 어려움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좋은 연기자가 누구일까요? 좋은 연기자는 작가의 의도를 잘 파악해서 이 대본을 잘 소화하고 연출가의 의도를 잘 이제 따르는 사람이라고 말을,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인생을 잘 사는 길은 무엇일까요? 내 인생을 계획하시고 내 인생의 이 대본을 만드신 분의 의도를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지혜로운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대본, 하나님의 이 시나리오를 빨리 파악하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하나님의 대본을 파악하고 그것대로 이 살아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을 비전의 사람, 사명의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고 있으십니까? 나의 미래의 이 대본을 알고 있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대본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이 왕은 두 눈이 뽑힌 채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 고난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이 대본대로 내가 살고 있는가, 내 자신을 날마다 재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인간이 당하는 고통은 동일할 수 있다. 그러나 고통당하는 사람의 모습은 동일하지 않다. 어떤 사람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 똑같은 고난을 당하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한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에 고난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난이 있지만 내가 그 고난을 어떻게 내가 이 바라보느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똑같은 바람이 불지라도 오물이 있으면 안 좋은 냄새를 풍기지만 꽃이 있으면 아름다운 향기를 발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고난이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이 대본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그 고난이 고난으로만 끝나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은밀한 일, 야베스의 기도라는 책에 나오는 하늘에 쌓여있는 그 선물 보따리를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예레미야는 그 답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비결을 오늘 삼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자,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너희가 나에게 부르짖으면 내가 응답하겠고, 이 말은 내가 문제를 해결해 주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미래 일들을 너에게 알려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나에게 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느리고 이 멸망의 자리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 민족을 가슴에 품고 내가 나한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게 감옥은 그냥 단순한 감옥이 아니라 어찌 보면 가장 안전한 기도의 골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내가 너의 기도를 똑똑히 듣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너희가 내게 와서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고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역사의 이 주관자가 하나님이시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이 사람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고난의 때에 나에게 부르짖으면 내가 너를 건져주신다. 이 말은 뭐죠? 그 환난과 어려움을 해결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내 경험, 내 지식, 내 판단, 이 세상만을 의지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이 사 절과 오 절에서는 너희가 나의 소중한 백성이지만 나를 너희가 이 떠남으로 너희가 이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서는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뭐죠? 이 반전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육 절부터는 반전이 일어나서 이, 이 치료가 선포되어지고 용서가 선포되어집니다. 회복과 영광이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심판과 멸망의 예언이 너희가 나에게 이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서 반전이 일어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심판과 멸망이 다시 소망과 치유와 회복으로 반전이 이루어진 역사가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한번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이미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멸망에서 예루살렘 성은 다 무너졌고 이 성전도 다 무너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어찌 보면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다시 이 성을 회복하고 새롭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요? 너희가 나에게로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그러면 칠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칠 절. 자, 시작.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남유다의 포도, 포로와 북이스라엘 포로를 다시 돌아오게 하며, 뭐죠? 해방을 허락하며 그들을 처음처럼 무너지기 다시 이전처럼 회복을 다시 세움을 받는 민족으로 이 세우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이 고난 가운데, 낙심 가운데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이 소망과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이 시간 인생의 무거운 짐으로, 인생의 고난으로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 나오신 분들이 계십니까? 실패의 마음으로, 이 절망의 마음으로, 또 사업의 어려움으로, 또 이 자녀 교육의 어려움으로, 인간관계의 어려움으로, 또 이 부부관계의 어려움으로, 질병의 어려움으로 나오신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나에게로 나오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치유하고 회복하고 용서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칠 절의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일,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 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자, 시작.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다. 팔 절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회복의 클라이막스는 이 구 절입니다. 우리 한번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망해서 아무것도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저들은 이제 이, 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아무런 희망, 소망이 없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 구절에서 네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 구절 앞부분도 볼까요? 말씀 앞부분 보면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이 세계 모든 민족 앞에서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보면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너희가 들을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복을 들을 것이요. 마지막에는 내가 이 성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이방이 두려워 떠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을까요? 우리가 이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하신 것처럼 다시 회복과 용서와 치유와 영광으로 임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시나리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대본은 무엇일까요? 내가 나를 볼 때 참으로 별 볼 일 없고 뭐 하나 잘하는 것도 없고 무기력하고 실패한 인생처럼 보이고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내가 믿음이 있기는 한가 하는 수많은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계획을 우리가 믿으십니까? 우리 각자를 각자를 향한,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하나님의 놀라운 이 대본이 있음을 여러분이 믿고 있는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반전이 이루어지는 나의 미래의 대본을 있음을 내가 믿고 있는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일하심을 맛보게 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민족이 이 사는 그런 비전을 맛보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 운명의 노예가 아니라 환경에 짓눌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깨닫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비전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이 되게 하소서.
운명의 노예, 환경에 이 짓눌린 인생은 뭐죠? 나에게 주어진 이 상황과 이 형편만을 바라보는 인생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상황, 환경, 고난만을 내가 이, 어, 어, 우리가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깨닫고 하나님께 이 부르짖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이 되게 하소서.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과 치유와 용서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이 반전의 이 대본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내 인생에 어떤 하나님의 이 반전이 있을지 우리가 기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 금요일부터 금요 기도회가 여덟 시 반에 시작됩니다. 이 년 동안 안 했다가 오시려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교회가 멀기도 하고 나, 나 하나 안 가도 될 것이나 아마 생각들을 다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의 변화와 내 인생의 승리를 원한다면 우리가 나에게 주어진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붙잡으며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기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우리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 우리가 하나님께 이, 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은밀한 일들을 우리에게 이 보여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맛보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다시 우리 반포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고 우리가 말씀을 회복하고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회복함을 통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은밀한 일들을 깨달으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